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리빙스턴 힐링 센터를 섬기고 있고요. 언제부턴가 하와이 미래 예측 연구소를 실행하고 있는 fundamentalist Samuel Lee 인사 드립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셨죠? 어떻게 별일 없으신가요? 예. 이제 이 하루하루 인사가 별일 없으신가요? 그게 참 이게 인사입니다. 50년대는 아침 자셨어요? 식사하셨어요? 언제 얼마 전까지만 했는데 요즘은 별일 없으시죠? 예. 예, 그런 얘기를 이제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진행시키기 전에 여러분 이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뭐 이렇게 complain 하시거나 리샘 57 리샘 57 at gmail.com입니다. .com. 이게 여기 중요하죠. 리샘 57 at 여기까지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hotmail이냐 gmail이냐 요거는데 이거 여러분들 좀 이렇게 예, 문의 좀 해주시고 이제 계속 subscribe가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고 계세요. 지금 한 40명 넘었을 건데 오늘 아침에는 이게 어저께까지 39분, 예, 한 분, 두 분 시작하다가 네, 특정 다수인들이 이제 계속 들으시려고 그러는 거죠. 오늘은 이 23일, 2020, 2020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오늘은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8시 15분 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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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평양 하와이 시간입니다. 여러분께서 좀 이렇게 오늘 일찍 시작한 걸 이제 양해해 주시고요. 하기야 여러분들 들으시는 거는 뭐 상관없지. <laughs> 요거, 뭐, 이견이라든지, 이견, 의견이 아니고 이견, 그 다음에 궁금점, 또는 이제 맞불을 붙이시려면 그것도 해주시고, 예, 해주시기를 바라겠다. 지금 계속, 이 김정은의 그 유고설, 사망설,
또는 이제 잠수설, 예. 중태설, 중태라 그래, 이태자예요. 중태설 등등 이 4편이 나가겠습니다. 이 북한이, 이 북한이란 나라 있잖아요. 북한, 특히 북한이 이 뭡니까? 북한의 대미라든지, 예, 대남, 우리 한국이죠. 미국에 대한, 남한에 대한 그 전략을 좀 보면은 지금까지 해온 게 보면은 이게 신비적인 것이 좀 있었어요. 신비적으로 하는 경우가 간혹 있었어요. 다는 아니지만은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뭐 김일성이가 지금 뭐 어디서 다쳤다, 뭐 김정일이가 뭐 지금 중태설이다, 한 안 보인 지가 20일 넘었다, 지금 죽은 거 아니냐, 죽은 거 같다, 막 이렇게 하거나 그러면은 바로 그냥 중앙조선 이 방송국에서 이 갓나 새끼들 이런 새끼를 후드려 까쳐버려. <laughs> 정갓나 새끼 이러면서. <laughs> 근데 지금 CNN이나 팍스사나 이런 친구들이 뭐 brain death라 그러더라고. Brain death, 뇌사지, 뇌사. 아, 네, 식물인간의 이거지. 그다음에 뭐 이 죽은지도 모르겠다. 지금 뭐 이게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4월 11일부터 지금까지 뭐 보름 가까이 아무 일 없고 잠잠하다. 막 이럴 때 죽은 거 아니냐. 뭐 또 수술했는데 잘못한 거 아니냐. 이럴 때 이 당장 그냥 후드려 쳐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좀 조용하고 있잖아요. 예, 이제 그게 이제 더, 이 헷갈리게 하는 거죠. 성경 말씀 잠언서에 말이 없는 자는 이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죠. 말이 없으면. 근데 말이 많으면 실수가 많고, 입을 다물고 있으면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시진핑처럼 그냥 무표정 또는 상황 따라 조금 웃어주는 거, 스마일 정도, laughing이 아니고, 네, 그 정도로 이제 마음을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심지어는 이제 자기 그 김정은의 건강 문제까지도 이 신비를 붙이는 것은 과거의 통례에 비하면은 좀 이렇게 좀 특별하다. 아, 근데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이 쌍칠을 쌍팔로가 아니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남북 문제, 이게 평화통일입니다. 아, 평화통일 하는데, 이 평화통일 하는데, 이 김정은이도 이 좀, 뭐라 그럴까, 똥줄 탔어요, 나름대로. 지금 이제 미사일 핵실험 하는 것도 좀 다 이제 바닥났고, 제가 볼 때는 바닥, 이 얘기한 사람 별로 없더라고. 하나도 없더라고, 참.
바닥났어요 지금. 그리고 이제 빅브라더 형님들은 핵미사일 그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정은이 만들고 안 만들고 따지 마라. 지금 여섯 국인가 일개 나라가 일개 아니 7개국이 7개 나라가 7개국이 가지고 있는데, 예, 그걸 뭐 다 가지고 팡 쏴도 3차 세계 대전 일으키는데 아무 문제 없고 지구를 10번 이상 부르틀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고로해서 이 보면은 이제 이렇게 신비적으로 나간다. 뭐 하나 굳이 예를 든다면 1960년대, 1960년대에 이 마오쩌둥이라 그러죠. 이거 모태통이라 그러죠. 모태똥이 이 문화혁명을 일으켰을 때 문화혁명이 이제 뭐냐면 이제 이 파사구라 그러는데 파사구 파괴한다, 죽인다, 옛날 것을 옛날 정신을 까부신다. 이제 파사구라 해가지고 낡은 사상이나 문화를 타파하는 운동. 저 66년에서 76년 10년 동안 부르조와 당시의 부르조와 자본주의 두 개를 다 양쪽 다를 타파하는 명목으로 중국 이 그 좀 당시에 마오쩌둥 모택동이라 그러죠. 별명이 실행을 했어요. 그랬을 때 좀 내분도 있었고 뭔가 좀 이게 나라가 워낙 크다 보니까 별 사람 다 있지 않겠어요? 예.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반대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잠시 숨어 있었을 때, 막 그냥 국내외, 아니 국내는 아니지, 국외에서 예, 뉴스를 이제 죽었지 않았냐, 어쨌지 않았냐 그럴 때 보름 정도인가, 열흘 정도인가, 보름 정도인가, 예, 보름 정도 이렇게 숨어 있다가 슥 나타났는데, 그냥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 강가에서 중국의 그 양자강 있죠, 양자강. 강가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쓱 비춰주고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다는 국외, 예, 북한 외 그 매스컴들은 깜짝 놀란 거지. 그러니까 CNN이나 Fox 이런 것들은 이제 깜짝 놀라겠지. 제가 또 얘기하지만 이 살아 있습니다. 김정은이 still alive, 살아 있어요. 살아 있습니다. 조만간 나타납니다.
그런데 특히 이제 이상한 이제 특이사항은 북한이 매체가 아무 얘기 없어요. 뭐 CNA나 이런 Fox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얘기를 해도 이 여기 CNA나 Fox 이렇게 뭐 얘기를 해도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는 것은 뭔가 꿍꿍이 속이 이제 있는 건데, 예, 있는 건데 그건 제가 어제 3탄인가 말씀을 드렸죠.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 뭐 주가 조작도 있고 또 우리 남북 문제에 대해서 빨리 해결하자라고 무언으로 꼬장 핀 겁니다. 트럼프도 지금 얼마 전에는 beautiful note라고 그랬죠. 아름다운 편지를 받았다. 근데 지금은 얼마 전에 nice note를 받았다 그랬어요. Nice note를 받았어요. 이거를 사람들이 무시고 넘어가는데 저는 이게 무시고 안 넘어갑니다. 이게 힌트를 준 거예요. 힌트. 힌트. 트럼프가 힌트 준 거예요. 예. 힌트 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인가요? 어제 그 백악관에서 트럼프가 말을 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그 어디 내가 동영상을 잠깐 찍어 놨는데 예, 찾아보니까 어디다 갖다 놨는지 모르겠네요. 예, 한 2, 3분 정도의 기자들 모아놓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기자가 묻기를 저 각하, 이거 트럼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열흘이 넘었어. 지금 두문불출이야. 뭐 그 사람 좀 죽었어 살았어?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트럼프가 뭐라 했냐면 We don't know 그랬어. We don't know. We don't know 그랬습니다. 물론 이제 we는 이제 I를 말하는 거죠. 근데 겸손하게 we라고 그러는 건데 결국은 이제 I don't know예요. I don't know. I don't know하고 두 번이나 했어요. We don't know. We don't know 그랬어요. 여기서 저는 가끔 트럼프가 쓰는 단어를 가끔 해석도 해드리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판문점에서 트럼프가 남한을 방문했을 때, "야 정은아, 내가 남한 방문한다. 그러면 거기서 판문점 거기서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언제 가니까 또 나 만나려면 좀 이리 와라. 만날 수 있다." 뭐 이렇게 아주 건방진 표현을 했어요. 그거 다 짜고 친 거라고 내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더니 이 정은이가 나타나서 세상 처음으로 쇼를 이제 보너스를 세계 국민들한테 선물을 준 거지. 예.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트럼프대로 정치적 계산이 있는 거고 정은이는 정은이대로 아 이거 뭐 우리 위대하신 김정은 원수께서 트럼프를 만났구나 뭐 이런 이제 선전도 되고.
자, 그런데 이때 여러분 이게 있어요. I'm not sure가 있고, I'm not sure가 있고, 그 다음에 I don't know가 있고, 그 다음에 I have no idea라는 것이 있어요. I have no idea. 이렇게 있습니다. I'm not sure가 있고, I don't know가 있고, I have no idea라는 것이 있어요. Idea. Idea 아시죠? Idea. 아, 이게 차이가 있어요. I'm not sure라는 말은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 뭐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글쎄 온다는 말도 들리는 것 같고, 글쎄 안 온다는 말 들려. 확실히 모르겠네. 올 수도 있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나갈 때 뭐 온다는 말도 있고 안 온다는 말이 있어. 정확하는 모르겠네. I'm not sure예요. 그때는. 근데 I don't know라는 말은 I don't know. 너 그 사람 와 안 와? I don't know. 이거는 뭘 뉘앙스가 있냐면 그냥 얼굴 딱 쳐다보면서, 얼굴 쳐다보면서 I really don't know 이러면은 진짜 모르는 거죠. 근데 I don't know, I don't know 두 번이나 얘기했어요. 너 그거 알아? 모르지? <laughs> 알고 있는데 모른 척 해야지 뭐. 모르지? 이런 뉘앙스가 있어요. 근데 I have no idea라는 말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다라고 할 때는 I have no idea를 써야 돼. 근데 이걸 쓰면은 트럼프가 아주 시기적 알고 있네. 그럴 거 아니에요. 이걸 쓰면은 저가 아직 지금 그것도 몰라? 말이 되냐? 미국 대통령이? 또는 지금 뭐 11월 대선 때 11월 3일 어쩔라 그래? 책임감 없는 말을 하고 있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I don't know 쓴 거는 아는 놈은 알고 모르는 놈은 몰라라 이거지. 하와이의 사매 같은 놈은 알겠지. 개나 돼지는 그랬디야 저랬디야 한 사람들이 모르겠지. <laughs> 그래서 I don't know, I don't know, we don't know 두 번이나 쓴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소리가 we don't know two times 얘기하면서 아, 나는 지금 그 친구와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내가 지금 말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당장 말할 수 있는 것은 만약 보도의 그 CNA에서 말한 것처럼 그런 상태라면은 매우 심각한 상태이지 않겠니? 아, 그러나 나는 그가 잘 있기를 바란다. 이건 뭘 여러분들 눈치챘어요? 저는 이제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예. 예, 만약에 예, 죽었어도 말도 못하지만, 예, 알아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측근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안 하지. 그 무슨 그 좀 상태가 안 좋아 죽었어. 빨리 이제 다른 방법으로 우리 좀 추진해야 돼. 이렇게 나갔죠. 우리가 이제 자기 측근들한테 얘기할 때는 이건 지금 그게 국민들 상대니까 말 한마디 잘못하면 이게 주가가 폭락했다고 지금 아무래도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데, 예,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면서 또 이제 자기 정치적 나비 효과를 이제 이용하는 거지. 지금 현재 만약에 2020년 4월 이때 미국의 대통령이 다른 사람이라면 지금 북한하고 전쟁 중이었을 걸 이러면서 자기를 한번 자화자찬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니까 I can only say is I wish he's well. 이런 말을 했을 때 내가 좀 당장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잘 있기를 바란다. 뭐 그거는 보니까 지금 알고 있어요. 뭐 서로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뭘 모르겠습니까? 또 한 가지 끝으로요. 요 한마디 마칩니다. 청와대하고 백악관하고 이제 김정은이 좀 두물질한 것에 대해서 분석이 좀 다른 것은 각자의 뭐 계산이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예. 청와대는 아무 일 없을 것이다. 원산에 지금 현지 지도를 진행 중이다. 묘향관 특각에서 제가 할아버지 있는 데서 벙커에서 지금 측근들이랑 파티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는 안 했죠. 그건 내가 얘기한 거고, 그 양반이 얘기했었죠. 신인균이라고 국방부대에서 아주 정확한, 아주 점잖게 얘기를 잘하더라고요. 아주 눈 보면 자신 있게 얘기하더라고요. 100% 마음에 안 들지만 좀 저하고 안 맞는 것도 덜 있지만 8, 90%는 맞아요. 그 양반도 신인균, 신영균 영화배우 말고 신인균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나이는 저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그 양반이 지금 나는 지하 벙커라 그랬고, 특각도 벙커가 있겠지 뭐 없겠어요? 예. 그래서 좀 한 잔 먹고 있다 친구들하고 얘기를 이제 하는데, 근데 백악관은 이제 이 뭐니까 이 심장 수술 후에 매일 소식 이렇게 도니까 연일 매일 주시를 한다. 북쪽 상황을 계속 지켜보겠다. 하고 은근히 이 청와대를 한방 턱 놓는 이유가 뭐냐면, 청와대는 이제 이번에 4월 15일도 이겼고 총선도 압수도 이겼고 또 이 고속도로 달릴 때 1단, 2단, 3단, 예, 이제 자동차 말고 옛날에 그 스틱 차였을 때 카 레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4단하고 5단 할 때는 가속도를 받아가지고 더 가듯이 이 총선의 압승을 가사를 해서 이제 아주 긍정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국민들에게 아, 문통령 이번에 그 COVID 19도 지혜롭게 넘어갔지, 총선도 이겼지, 그 북한 문제에 대해서는 이렇게 잘 풀려나오고 이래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 이제 문통이 점점 국민들한테 요즘 지금 보니까 70% 80%가 그러던데 점점 100%는 안 되겠지만 70, 80%에 대해서 그거를 이제 가세를 입어서 힘을 입어서 더욱더 강하게 목을 쪼아올 겁니다. 문통이. 문통만 그러는 게 아니고 다 그래요. 각 나라 대통령들은 그냥 <coughs> excuse me. 아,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아니라 그랬잖아요. 각 나라 통들은 자기 나라 국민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그랬죠. 제가 지금 99번째 얘기합니다. 예. <laughs> 아, 그렇게 하고 백악관은 왜 이렇게 했냐면은 이제 곧 이 국방비 이 저 그 시기가 오잖아요. 이제 계산해야 되거든. 아, 그리고 이제 남한하고 북한하고 문통이 말한 것처럼 뭐 잘 있어. 아무 일 없어. 안 죽었어. 그러면 뭐 국방비 예산을 올릴 일이 없잖아. 남북한이 이게 평화롭게 지내는데 좀 사이가 안 좋아야 아이고 사이가 안 좋은 전쟁일지 몰라. 그러니까 무기 팔아먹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니까 <laughs> 다 전부 다 자기 계산이 다 있는 거예요. 자기 계산이. 예. 자기 계산 찾으면서 또 공통된 계산도 찾고 이러면서 공통 분모를 찾고 이게 정치고 조직이고 이 사꾼이고 도둑놈들이고 강도들이다. 그냥 칼을 안 든 강도들이야 이것들 전부 다. 아, 그리고 국민들만 너희들은 머리 쓰지 마. 뭘 머리 쓰려 그래. 밥 먹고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그냥 렌트비 내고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가. 아, 이게 헤게모니야. 헤게모니를 좀 심어주면서 이렇게 군림을 하는 거지. 소수의 집단이. 예. 지난 11월 4월 11일부터인가 그랬으니까 오늘이 뭐 23일이니까 뭐 한 제가 지난번 그랬죠. 금방 나타날 것이다. 금년이란다. 이번 달 안에 나타날 것이다. 4월 달 안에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측을 했잖아요. 틀릴 수도 있죠. 이제 좀 무게를 좀 더 둡니다. 아, 어제 그저께 말하는 것이 70% 했다면 지금 80%. 80%는 곧 김정은이 나타납니다. 아주 아무 일 없어. 그 옛날에 모택동이 그냥 양자강에서 수영하고 있듯이 룰룰랄라 햇바람 불면서 그렇듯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쓱 나타나요. 그래서 문통 빨리 진행하자. 예, 뭐 이렇게 하면 쓱 나타난다고. 그 다음에 트럼프 곧 만나자. 이런 식으로 쓱 나타나요. 아직 나 건재하다. 또 한 가지, 자, 이거 빠져먹었네. 이거 중요한 거네요. 근데 혹시 이제 김정은이가 아직 죽을 일은 아니지만 영적인 계산에서 저그 아버지나 할아버지 나이 70이 돼야 거진 70 똑같은 나이가 아니더라도 영적 나이에 영적 계산을 보면은 그 정도 나이 되는데 아직 30대잖아요. 안 되는데 근데 지금 여정이를 이제 부상시켜서 in case 뭐 혹시 모르니까 억 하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는데 지금 북한은요 유교 사상이 있어가지고 여자가 뭐 대통령, 우리 남한하고 틀려요. 여자가 대통령 된다는 것은 좀 이제 좀 힘들고 더군다나 지금 군부에는 지금 나이들이 60이 넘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를 충성 이거 하기가 이게 쉽지가 않다고 문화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면 누가 평일이 김평일이가 한 40년 동안 이게 돌아다녔어요. 40년 정도. 김일성 때부터 너 저쪽으로 가 있어 하고 이제 거기 누가 스파이 보내고 뭐 그냥 뭐 허수아비지 뭐 대사로 가 체코로 갔다가 뭐 어디 갔다가 한 서너 군데 들렸다가 40년 동안 방황하고 있었죠. 그냥 조용히 그냥 허수아비처럼 있었죠. 김평일이가 김정일이 아버지는 똑같은 아버지지. 김일성 아버지인데 김평일이하고 김정일하고 이제 이복 형제죠. 나이는 54년생인가 더 어릴 거야. 정일이가 나이가 많지. 정일이가 장남이지. 김정일이가 죽은 김정일이. 근데 이 말을 지금 얼마 전에 갖다 놨어요. 북한에 갖다 놨다고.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여정이를 한동안 이렇게 수습하면서 과도기를 지내고 6개월 1년 동안 지내면서 그 사이에 김평일이를 이렇게 쓱 이렇게 힘을 키워주면서 여정이는 빠지고 평일이가, 왜냐면 평일이도 얼굴 보니까 일성이 많이 닮았어. 보니까 폼이 나와. 그 이제 그림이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 가지 않겠나. 여기까지 말아놨다.